안녕하세요. 독학사 경영학개론을 같이 공부하게 된 이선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공부에 들어가시기 전에 미리 알아두셔야 될 사항들, 그 다음에 시험에 대해서 어떤 목차를 가지고 저희가 공부를 하게 되셔, 되실 것인지에 대해서 체계를 살펴보는 시간으로 짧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자, 일단 독학학위제의 시험 범위와 그 다음에 출제 기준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장표를 제가 준비한 이유는 여러분들께 어떤 부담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 편하게 어떻게 하면은 최소의 노력을 들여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장표입니다. 일단 시험 범위는요. 시험 과목별 평가 영역 범위에서 대학 전공자에게 요구되는 수준으로 출제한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굉장히 이 말씀을 처음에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시는데 역으로 생각해 보시면은 대학 전공자에게 요구되는 기본적인 수준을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은 누구나 풀 수 있는 문제를 출제를 한다라는 것이 독학학위제의 기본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인즉슨 누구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본적인 소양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평가하는 것이 시험의 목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출제 방향을 보시면요. 첫 번째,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고시한 과목별 평가 영역에 준거하여 기준을 하여서 출제를 하되 특정한 영역이나 분야가 지나치게 중시되거나 경시되지 않도록 한다라는 것이 원칙인데요. 이 말인즉슨 우리가 분, 어, 분야를 공부할 때 어떤 전략적인 핵심 분야 혹은 어떤 파트에서 집중해서 공부하지 않고 고루고루 공부하는 것이 합격에 아주 좋은 지름길이다라는 것을 안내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어떤 분야만, 내가 좋아하는 분야만 집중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고루고루 공부를 해야만 좋은 점수를 획득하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설이 많은 내용의 출제는 지양하고 보편적이고 정설화된 내용에 근거하여 출제하며 그럴 수 없는 경우에는 해당 학자의 성명이나 학파를 명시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또 어, 많은 시험을 공부할 때 불안한 부분이 내가 공부하지 않은 아주 작은 부분에서 문제가 출제되면 어떡하지? 특히 내가 공부한 분야가, 내가 공부한 이론이 이것이 정설이면, 정설이 아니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부분이 많을 건데요. 일단 독학학위제에서는 이설이 많은 내용, 그러니까 같은 내용을 가지고 학파나 학자 간 이견이 많은 내용, 다른 의견이 많은 내용에 대해서는 출제의 범위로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해서 내가 공부한 것이 출제되지 않거나 혹은 다른 해석으로 인해서 문제가 틀, 문제를 푼 것이 틀릴 가능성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저희 지금 시대에듀, 시대고시에서 만들어진 교재 같은 경우에는 어, 정서를 지향하고요. 거기 어떤 기본적인 내용을 벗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시험 분량의 어떤 공부의 분량을 줄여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뼈대를 잡아드리고자 되도록 기본적인 내용 위주로 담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교재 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걱정을 덜어두시고 충실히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학습, 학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교양과정 인정시험은 대학 교양교재에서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거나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을 출제하되 교양과정 범위를 넘는 전문적이거나 지엽적인 내용의 출제는 지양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두 번째 출제 기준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공부한 거 외에서 너무 어려운 것이 나오진 않을지 걱정하시면서 어, 저희가 주어진 교재 외의 것들을 너무 탐구하시기보다는 딱 저희의 분량만큼만, 이만큼만 기본적으로 따라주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단계별 학습 전략을 살펴보실 텐데요. 저희 교재에서도 이미 똑같이 내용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저희가 들어갈 부분을 시험 경향 및 문제 유형 파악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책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특별히 걱정하지 마시고 강의를 저와 함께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내용을 공부를 하시면서 강사가 제시하는 대로 최근에는 이런 문제들이 잘 출제가 되고 있다. 그다음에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다. 강조되는 것을 잘 체크를 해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충분히 무리 없이 경향이라던가 유형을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평가 영역에 기반한 이론 공부를 이제 하시게 될 텐데요. 저희 이 강의에서는 그것이 핵심 이론 강의라는 이름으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론 강의를 함께 들으시면서 저희가 어떤 특정 부분에 치우치지 않고 고루고루 출제되는 부분들을 살펴볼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삼 단계 다양한 문제 풀어보기 라고 되어 있는 것이 저희의 사실 전략인데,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문제풀이 강의와 기출 해설 특강 강의를 이제 배정을 하였으니까 기본 강의 끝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해설 특강으로 같이 따라와 주시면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복습을 거쳐서 학습 마무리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사실 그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께서 직접, 직접 스스로 공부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 시험 출제 경향을 파악하고 있는 이제 강사들이 어떤 것이 조금 더 중요한지, 시간이 한정되어 있을 때는 어떤 부분을 먼저 조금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에 핵심 요약 강의, 키워드 강의를 마련하였으니까 꼭 마지막까지 강의를 따라오시면서 어떤 부분이 숲이고 어떤 부분이 이제 나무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어떤 부분이 나무의 가지에 해당하는 부분인지를 선별을 해 주시면은 좀 더 효과적인 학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강의의 특징을 소개를 드릴 텐데요. 어, 저희가 기본적인 내용을 다루긴 하지만 하지만 공부할 분량 자체가 어느 정도는 있는 과목이다 보니 어, 많은 내용 중에서도 어떤 거를 조금 집중하셔야 되는지 중요한 키워드를 간단하게 정리하는 강의 형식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두 번째, 어려운 개념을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해주는 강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방대한 경영학 개론의 내용을 요약해 둔 것을 가지고 공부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내용이 요약되다 보면은 단어가 조금 난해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뭐 평소에 어, 설명을 하게 되면은 열 줄로 풀어서 설명할 개념을 한 줄이나 두 줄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내용이 어렵다 혹은 좀 추상적이다라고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걱정을 조금 해소를 시켜드리고자 개념이 어려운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한번 교재를 읽어보면서 이 개념을 어떻게 접근하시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풀이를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파트별 기출문제 제시로 출제 논리를 보여드린다라고 하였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론 공부를 하는 거는 출제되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문제에 접근할 수 있을지 그 방향을 알기 위해서 기본 이제 베이스를 쌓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희가 이론 강의를 할 때 단순히 어떤 내용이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읽어내려가는 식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 이 이론이 어떻게 문제로 재탄생하게 되는지를 보여드리는 과정으로 강의를 구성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간단하게 이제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학습 순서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보시면은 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의 내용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그냥 단순히 나열된 것 같지만 하나의 구조를 가지고 보면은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 일 장, 이 장을 보시면은 경영학이라는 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개념을 다루고 있는지 문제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슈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파트가 들어 있고요. 두 번째 장에 가면은 그래서 이 경영학이라는 것이 하나의 이론으로서 학문으로서 어떠한 발전 과정을 거치게 되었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특히 경영학에서 중요한 국가가 두 국가가 있는데요. 독일과 미국이 특히 경영학의 학문이라는 학문의 발전에 있어서 굉장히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에서의 경영학 발전이 어땠는지, 미국에서의 경영학 발전이 어땠는지 살펴보는 파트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한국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으므로 한국에서의 한국 경영학의 발전은 어떻게 이루어져 왔는지에 대해서 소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초적으로 경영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어떤 이론적인 개념과 배경에 대해서 일, 이 장에서 학습을 하실 예정이시고요. 그다음에 삼 장에서는 경영을 할 때 사실은 어떤 경영을 하게 되는 주체들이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주체들을 둘러싼 경영의 환경이 어떠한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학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영의 환경이라는 것이 경영 그리고 의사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볼 예정이고요.
사 장에서는 그럼 이 환경 안에서 이렇게 그 우리 경영 주체들을, 경제 주체들을 둘러싸고 있는 경영 환경 중에서 특히 가장 중요한 주체인 기업이라고 하는 이 선수들, 플레이어들이 어떠한 형태를 가지고 실제 경영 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장이 바로 사 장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오 장 기업윤리와 사회적 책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 핵심 선수, 이 경영활동을 하는 핵심 선수인 기업이 어떠한 윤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그 마인드셋이나 아니면 학자들의 의견에 대해서 좀 강조되는 장이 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최근에 기업의 어떤 윤리적인 측면이 사회적으로 많이 이제 어, 부각이 되다 보니까 좀 더 전반적으로 배치가 되어서 좀 집중적으로 소개가 되기도 하고요. 앞으로도 더 출제 가능성이 높은 파트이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육 장 경영 목표, 목표와 의사결정 파트에서는 이제 여기부터 본격적으로 우리가 경영학이라는 것을 공부를 하게 될 때 기업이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가에 집중해서 설명되는 내용들이, 이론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육 장에서는 경영 목표와 의사결정, 이 기업이 핵심 선수가 활동을 하게 될 때 어떠한 목표를 가-, 설정을 해야 되는지 가장 고차원의 문제를 먼저 설정을 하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한 이론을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칠 장에 넘어가서는 경영관리론, 이러한 아까 육 장에서 학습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관리를 하게 될 것인가를 이제 학습을 하게 될 것이다라고 이정표를 세워주는 장표가 나오는데, 제가 왜 이정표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냐면요. 팔 장부터 십오 장에 해당하는 이 장표를 모두 다 어, 총괄하는 이 부분을 모두 다 총괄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바로 경영관리론이다라고 접근해 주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경영을 관리하는데 기업이 도대체 경영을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할 수가 있을 것인가 라고 해서 보았더니 팔 장에선 뭐라고 설명하느냐, 경영을 잘 관리를 하려면은 우리가 경영 목표를 세웠듯이 경영의 전략을 잘 만들어야 된다. 전략이 있어야 저희가 어떻게 행동을 할지에 대해서 잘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구 장에서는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요. 전략을 잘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이것을 수행하는 것은 조직, 사람들이 모인 조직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직의 구조와 문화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이론들이 구 장에서 소개가 되고 있고요. 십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수행하는 조직이 중요하듯이 조직을 구성하는 어떤 사람들, 사람들을 관리하는 거 저희가 인사관리라고 보통은 이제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는 파트가 바로 인사관리와 노사관계 관리 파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십일 장.
이제 사람들도 있고 조직도 있고 전략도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재화나 서비스 같은 것을 생산하는 단계로 돌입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생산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말인즉슨 우리가 들인 것 투입 대비해서 얼마나 성과를 훌륭하게 효과적으로 뽑아낼 수가 있을 것인가, 효율적으로 뽑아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좋을지에 대해서 생산관리 이론을 학습하시게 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마케팅, 십이 장에 있는 마케팅 파트를 학습을 하시게 되는데요. 마케팅, 저희가 본격적인 내용에서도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생산한 재화, 기업이 생산한 재화나 서비스 같은 것을 고객에게 전달하는 활동, 모든 가치 전달 활동을 마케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마케팅 활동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십이 장에서 학습을 하시게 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재무관리 파트를 학습을 하시게 되는데요. 저희가 사-, 좋은 사람을 고용을 해서 좋은 조직을 만들어서 그다음에 좋은 제품을 생산을 하고 그 좋은 제품 생산한 것을 가지고 마케팅을 하고 이 일련의 과정에는 모두 자금의 흐름과 그 미-, 어, 밀접하게 뗄 수 없는 연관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업의 이제 이 자금의 흐름, 재무라는 것을 어떻게 관리하게 될지에 대해서 저희가 십삼 장에서 학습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가지고 자금을 어떻게 집행하게 될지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결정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경영정보라는 것, 특히 경영정보 시스템이라는 것을 어떻게 접목시켜서 경영을 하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십사 장에서 공부를 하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경영정보에 입각해서 이제 의사결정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영정보는 바로 회계 파트에서 탄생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회계학 입장에서 우리가 어떠한 이론들과 정보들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십오 장에서 간략하게 주요 개념들을 살펴보실 예정이다라고 주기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은 일 장과 이 장에서는 경영학에서 필요한 기본 개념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 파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어떤 기, 기업의 경영이 일어나게 될 때 어떠한 형태로 어떠한 환경에서 기업이 의사결정, 경영활동을 하게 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파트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칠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그래서 이 기업이라는 주체가 경영을 하게 될 때 어떠한 분과에서 어떠한 분과에서 어떠한 의사결정을 각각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고 구성, 구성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제일 장 경영학의 기본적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으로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